꽃다님들, 오랜만에 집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네요. 제가 음식 방송을 <laughs> 할 게 너무너무 많은데, 여러분 너무 더워요. <laughs> 그리고 또 아들이 또 집에 있어갖고 밥을 좀 해주고 막 바로 막 가게를 가야 돼서 이렇게 방송을 못했는데요. 근데 이제 이게 제철이라, 여러분 이게 단호박, 이게 지금 제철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트, 요즘 이제 마트를 가잖아요. 마트를 가면 여러분 있잖아요. 과일도 비싸고요. 채소도 비싸고요. 또 뭐 간장부터 시작해서 뭐 다 비싸요. 올랐어요. 다 오르고 비싸고 막 이래요. 그런데 이렇게 그래도 수확량이 조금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단호박이에요. 그리고 조금 이따 이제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건데 또 하나는 느타리 버섯이에요. 자, 느타리 버섯과 이런 단호박은 우리 혈관 건강에 상당히 좋고, 제가 알기로는 이 단호박도 당뇨라든지 이 혈관 계통에 상당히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붓기 완화, 그 다음에 항암 작용, 그리고 눈 건강. 우리가 나이 들면서 눈이 조금 시력이 안 좋아질 수 있잖아요. 그 눈 건강에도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위장 질환을 예방을 하고요. 면역력 강화, 그 다음에 변비 개선을 해줘요. 근데 얘가 단점이 있어요. 뭐냐? 이게 카로틴 혈증이라고 해서요. 그게 일으킬 수 있는데, 그거는 뭐냐면은 그 피부가 이렇게 노래지는 현상이에요. 이게 많이 먹으면. 이거를 얼만큼 먹으라는 건 없고, 전문가 분들은 이거를 한 반 개 정도 먹으라고 해요. 그러면은 요렇게 봤을 때 조금 이거는 사이즈가 좀 크잖아요. 요렇게 작은 거는 하루에 하나 정도 먹어도 되는 거죠. 요 정도는 반쪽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단호박이 요즘 싸요, 여러분. 이렇게 한 박스에 10개 정도 들어있어요. 미니 단호박. 그러면은 거의 9,900원, 12,500원 정도 하니까 마트에 가셔서 오늘 이렇게 지금 뭐냐면 건조하는 것도 보여드리고, 건조하는 거, 그 다음에 찌는 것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부작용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 피로감과 두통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거를 조금 섭취하시면 괜찮은데 단호박을 장기적으로 너무 많이, 그러니까 한 번에도 너무 많은 양을 섭취를 하시면 비타민 A가 들어가 있어서 A가 그게 이게 축적이 돼 갖고 뭐냐면은 그 피로감이나 두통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것만 조심하시면 이 그 단호박은 아주 건강식품으로서 아주 좋은 거죠. 그래서 뭐 비만도 예방하고 당뇨 예방에도 효과가 있는데, 제가 보니까 미니 이 단호박은 여러분 뭐가 있냐면 달아. 엄청 달아요. 그래서 진짜 고구마보다도 더 맛있더라고요. 얘가 고구마보다 더 맛있으니까 여러분 뭐냐면 많이 먹는 것보다는 그냥 요렇게 작은 거 딱 주먹에 한 주먹에 들어오는 것들은 이렇게 한 주먹에 들어오는 거는 한 개 정도. 그리고 요렇게 이거보다 사이즈 큰 거는 반 개 정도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루에요. 아, 요즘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제가 그래갖고 두 박스를 사왔어요. 왜냐면 한 박스는 그냥 먹고 하나는 뭐냐면 이렇게 건조, 그 뭐냐면 쓸어서 건조기에 말려서 제가 그 찌개를 할 때 넣어도 맛있더라고요. 콩나물 끓일 때도 맛있고요. 김치 콩나물 국 끓일 때도 맛있고요. 그 다음 해봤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 아시잖아요. 김치 담을 때도 이 단호박을 넣으시면 되는데, 요렇게 이제 요거는 이렇게 하고 일단 미리 일단은 해놨어요. 이제 쓰는 거 좀 이따 보여드리고, 요렇게 쓸었어요. 이렇게 제가 먼저 이렇게 쓸어놨는데, 이거를 건조를 하셔갖고 요렇게 지금 이렇게 건조를 해서 제가 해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건조를 했는데, 아주 밥에다도 넣어 먹으니까 맛있고 찌개에도 넣으니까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뭐 잘 아시겠지만 그래도 저도 나름대로 해보니까 노하우가 생겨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 단호박은 일단 찌는 거 알려드릴게요. 찌는 거는 여러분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어떻게 했냐면은 어떻게 했냐면 얘를 베이킹 파우더, 베이킹 소다가 아니고 베이킹 파우더 하고요, 식초하고 해서 20분 동안 물에 담궈 놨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껍질까지 다 먹어야 되니까 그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 별거는 아니지만 여러분 이거를 자를 때 봐봐. 여기 꼭지가 있잖아. 여기 요거를 여기를 반을 자른다고 해서 반은 이거잖아. 반을 자른다고 해서 이렇게 자르면은 이게 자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그렇게 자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봐갖고 이 꼭지 옆에를 자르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봐봐. 이렇게 옆에다. 아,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시겠구나. 이렇게 해드릴게요. 자, 여기 봐. 꼭지 옆에 이거를 이렇게 칼을 넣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으시면 바로 잘라버려요. 이렇게 잘라져요.
그리고 이거를 찌는 거는 여러분 봐봐요. 이렇게 지금 하나를 찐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금 보시면 흰색으로 이렇게 분이 났죠. 이거는 뭐냐면 단성분이 나온 거니까 괜찮은 거예요. 딱 이렇게 네 조각으로 여러분이 찌면 좋은데요. 그 뭐냐면 전자레인지에다가 이거를 하실 때 손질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좀 깊고 여기는 짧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거는 이제 작업을 제가 했던 거라 이렇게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실 때 요 부분은 요렇게 자르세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여기는 괜찮고 여기는 좀 자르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파시는 거잖아요. 자, 요렇게 파요. 얘를 이거를 많이 파지 말고 이렇게 이 안에 속에 있는 것도 맛있고 영양분이 있으니까 요 정도만 파세요. 우리가 그냥 먹을 거니까 요 정도 이렇게 파시고요. 그 다음에 요쪽 부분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지금 꼭지가 있는 부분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봐봐. 이 꼭지가 있는 부분에서 이거를 가운데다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야. 그 옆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반을 잘라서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뭐냐면 이렇게 해서 여러분 뭐냐면 이렇게 파는 거는 얄포로만 되는 그렇지만 이렇게 너무 속으로 들어간 거는 이렇게 반을 잘라 갖고 여기를 이렇게 파시면은 쉬워요. 이렇게. 아, 이것도 힘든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들 이렇게 좀 잘라진 데는 이렇게 한번 파면 되는데 이렇게 많이 파진 데는 여러분 봐봐. 이거 한 번 더 잘라서 이렇게 파는 게 더 쉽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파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파서, 자, 이렇게 파놓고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파요. 이렇게 판 다음에 여러분 이거는 다 뭐에 쓸 거냐면 저가 그 다육식물원 하잖아요. 그 뭐냐면 영양제 만드는데 다 들어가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 꼭지 부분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꼭지 없으면 안 잘라도 되고, 꼭지가 여기 요 부분은 이렇게 꼭지가 있으니까 잘라야지. 자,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보셔갖고 한번 잘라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식구 하나당 이렇게 작은 거는 하나를 다 드셔도 돼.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여러분 접시에다가 이렇게 놓으세요. 이렇게. 접시에다가 이렇게. 자, 전자레인지에다 돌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4개를 이렇게 넣으세요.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렇게 넣은 다음에 여러분이 넣은 다음에 여기다가 그 뭐냐면은 랩으로 씌우시려면 랩으로 씌운 다음에 구멍을 뽕뽕뽕 뚫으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 왜 보통 그 왜 여기다가 그 전자레인지에 돌린다 해도 여기 물 넣잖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넣지 말고 해보세요. 쫀득쫀득 맛있어요. 요렇게 하세요. 그냥 물 넣지 말고 전자레인지에 그냥 돌리시면 돼요. 근데 여기다가 만약에 랩이 있으면 씌우시고 구멍 뚫으시고요. 랩이 없이 하려면 이렇게 일회용 비닐에다가 이렇게 넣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만 살짝 이렇게 공기가 통하게 이렇게 해줘요. 그냥 전자레인지에 넣을 때. 그럼 공기가 약간 유입이 돼서 뻥 터지는 경우도 없고 구멍을 뚫릴 필요도 없죠. 그렇게 해갖고요. 얼마를 돌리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그만 거는 딱 7분이에요, 여러분. 7분 하면 요렇게 막 그 뭐라 할까, 아주 이렇게 그냥 뭐냐면은 먹기가 너무 좋아요. 껍질까지. 이거 여러분 껍질까지 먹어야 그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껍질까지 그냥 먹어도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게 몇 분이다? 전자레인지에서 7분. 자그만 건 7분, 큰 거는 8분에서 9분이에요. 그래서 물을 넣지 마시고 그냥 요런 식으로 요렇게 하시면 요렇게 딱 돼요. 그래서 얼마나 맛있나 모르겠어요. 그래 제가 이제 며칠 전에 단호박 넣고 그 샌드위치 한 거 있었잖아요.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 저기 그 비닐 장갑 그거 끼시고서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으깨시면 얘가 다 으깨져요. 그래서 샌드위치에 그냥 넣어서 드셔도 돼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7분만 돌리시면 전자레인지에 이렇게 맛있는 여러분 그 미니 단호박 찜이 돼 갖고 설탕 필요 없습니다. 뭐 그리고 꿀 필요 없어요. 그냥 드셔도 달아요. 그냥 드세요, 이렇게. 뭐 아니면은 이제 샐러드 하실 때 같이 넣어서 드셔도 되는데, 조금 이거보다 물캉한 식감이 아니라 조금 이거보다 조금 덜 몰캉하게 하겠다 그러면 4, 5분 정도 하시면 되죠. 저는 이제 이걸 그냥 먹기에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몰캉한 거 싫으시면 4, 5분. 그 다음에 4, 5분, 6분 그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아우 나 이렇게 몰캉하니 그냥 입에 그냥 쏙 들어가면은 그냥 그냥 막 살살 녹아. 그러면은 7분. 큰 거는 8분. 그 정도고요. 그 다음에 찜소 찜기 있잖아요. 그 찜기에다 찌는 거는 여러분 몇 분이냐면 10분이에요. 10분에서 12분, 11, 10분, 12분 정도 찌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 이거 아까 제가 손질하는 거 알려드렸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단호박 보시면 이렇게 혹시라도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이런 데가 좀 저기 한 게 있으면 이렇게 좀 긁으세요. 왜냐면 껍질까지 다 사용해야 하니까. 이게 이제 뭐냐면 저기 때문에 그러지. 그 뭐지, 이게 야생화서 또 크다 보니까 그러는 거야. 이렇게 이거 어제 여러분 식초하고 그 다음에 베이킹파우더하고 담궈갖고 담궈서 여러분 제가 이걸 다 말려 놓은 거예요. 20분 동안 담궜다가 씻어갖고 다 담궈 놨던 거예요. 그래서 아까 이제 알려드린 대로 여기를 자르셔야 돼요. 이렇게. 이제 이거는 뭐냐면 건조하는 거. 아, 이 뭐죠? 건조기에 건조하는 거, 그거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을 자르셔. 4등분을 하시라는 거야. 그래야지만, 자, 이렇게 4등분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이 여기에 요거 부분 옆에다가 이렇게 칼을 넣어서 이렇게 하세요. 그래야지만이 여러분 뭐가 있냐면 그래야지만이 이게 저기가 돼. 쉬워. 자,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이제 씨를 빼고 이렇게 빼셔. 이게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게 딱딱하기 때문에 아우 나 이거 하기 힘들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아무래도 이제 아우 이게 귀찮더라고. 그런데 밥에 넣어 먹으니까 맛있고 <laughs> 찌개에다 넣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서 제가 한 박스 9,900 얼마였어요. 그래서 그걸 사온 거예요. 이렇게 4등분을 해서 여러분 반만 잘라서 이 씨를 하는 것보다 요렇게 여러분 뭐냐면 4등분을 해서 씨를 빼는 게 더 편하다고. 그걸 알려드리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알려드리고요. 여기를 이제 이렇게 이렇게 잘라야지. 여기는. 이렇게 이 부분 자르고 이렇게. 이제 이런 다음에 여러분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단호박을 쓸 때 힘들잖아요. 나 이거 껍질 벗기기도 힘들어. 뭐 힘들어. 우리는 이제 뭐냐면 건조기에다 껍질까지 다 먹을 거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얘를 여러분 이렇게 쓸면 힘들다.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쓰셔도 되는데 이렇게 쓰셔도 돼요. 근데 얘를 쓸 때 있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쓰는 게 훨씬 편해요. 이렇게. 이쁘게 나오고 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서 쓰시라고. 그래야 이게 모습도 예쁘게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쓸으세요. 얇게 쓸으셔요. 자, 봐봐요. 이거는 편편한 거였고 얘는 여러분 이렇게 조금 구부러졌죠, 많이. 그러면 어떻게 쓰냐면 이게 별거 아닌데 여러분 궁금할 수 있겠더라고. 자, 이렇게 얘를 이렇게 숙여. 손이 다치면 안 되니까 숙여. 이렇게 쓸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쓸은 다음에 이걸 뒤집어 쓰면 편해요, 여러분. 이렇게 한 다음에 옆 또 이제 그 반대편으로 돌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쓰셔. 이렇게 하면 훨씬 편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손 조심하셔서 이렇게 쓰셔야지. 이렇게 얄포롬하게 쓰세요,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얄포롬하게. 그래야지 잘 말라요. 이렇게 얄포롬하게. 자, 다시 한번 쓸어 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쓸기가 어렵잖아. 기울여야지. 기울인 다음에 이렇게 쓸으셔. 이렇게 기울인 다음에 손 조심하시고, 자, 이렇게 쓸어요. 아이고, 이거 하다 보니까 이거 알려줘야겠다 이 생각 들더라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뒤, 그 반대편 이렇게 여러분. 이래야지 쓸기가 편해. 얘가 꾹 구부러졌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뒤집어서 쓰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훨씬 편해요, 여러분. 이게 쓰는 게 이렇게. 자, 잘 보세요. 이렇게 지금 기울어졌잖아. 그러니까 얘를 숙여. 그런 다음에 얘를 이렇게 숙인 다음에, 자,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건강하려면 여러분 힘들어. 힘들어도 어떻게 해야지 뭐, 그죠? 안 아플라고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하셔서 단호박이 이렇게 지금 쓰는 거예요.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요 정도 크기. 이렇게. 이건 좀 두꺼웠다. 요 정도 여러분. 얄포롬하게 쓸으세요. 이렇게 얄포롬하게 쓸어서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 이렇게 건조기에다가 하시는데 제가 완전히 시간을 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자, 여러분 이렇게 뭐냐면은 과일이라든지 이렇게 색깔이 있는 거는 여러분 70도에서 하시면 색감이 조금 칙칙해져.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65도에서 일단 18시간을 돌리십시오. 65도씨에서 18시간을 건조기에 돌리시고요. 그 다음에 잠시 껐다가 얘를 그러니까 18시간 정도면 8, 2, 16, 9, 2, 18, 9시간 정도 지나기 전에 여러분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 놔야 돼. 왜냐면은 얘가 어느 곳은 익고 어느 곳은 안 익어. 그래서 이렇게 뒤집으시고요. 그런 다음에 여러분 어떻게 하시냐면 또 다시 코드를 한번 뺐다가 과열될 수 있으니까 다시 충전을 하셔서 다시 코드를 하시고서는 8시간을 돌리세요. 처음에 18시간, 그 다음에 8시간 돌리시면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건조기에서 너무 잘 말라요. 요 정도는 말라야 여러분들이 장기 보관 가능하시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우 나 이거 넣을 데가 없어 그러면 후라이팬에다가 몇 번을 더 끄세요. 저는 이제 그 냉장고가 좀 여유분이 있어서 지금 18시간 65도씨에서 18시간을 한 다음에 그 다음 18시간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 18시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8시간을 돌렸다겠죠? 그런 다음에 얘를 그냥 냉장고에 지금 보관을 해서 밥할 때 한 3조각을 넣어요. 그리고 국 끓일 때도 한 3조각 넣어요. 어머 맛있어요 여러분. 김치 담을 때도 넣어봐. 맛있지. 그래서 이렇게 활용을 하세요. 지금 이렇게 단호박이 제철이고 쌀 때 하시라는 거예요. 지금 과일값도 비싸고 채소값도 비싼데 잘 틈새 시장을 들어가 보면 여러분 싼 것들이 있어. 그 중에서도 우리 몸에 좋은 이런 단호박은 체중 조절도 되고, 그 다음에 당뇨에도 여러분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뭐 시력 보호에도 도움이 되고, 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꼭 챙겨서 하루에 반 개, 큰 거는 반 개, 뭐 이렇게 조그만 거는 한 개 정도 해서 매일마다 드시는 것도 좋고, 그리고 만약에 이게 그것도 힘드시면은 밥에다 한 세네 개 조각 정도 이렇게 넣어서 드시면 좋죠. 그죠? 우리는 이렇게 지혜롭게 살아야 돼. 뭐 물가가 이렇게 비싼데 뭐 비싼 거를 뭐 매일마다 사 먹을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쌀 때 이런 것들을 사갖고 우리가 슬기롭게 건강을 지키는 법을 우리가 배워야 돼요. 너무 좋아. 이렇게 해서 전 지금 냉장고에다 넣고, 냉장고에다 넣을 때는 이런 것들은 그 뭐냐면 반찬 냄새 이런 게 들어갈 수 있잖아요. 승준아, 엄마 유튜브 방송에 좀 조용히 해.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이제 뭐냐면 용기에다 보관해서 냉장고에다 넣으시면 끄떡이 없어요. 이렇게 끄떡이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밀봉을 하셔갖고 냉장고에 넣어서 드셔도 되고, 냉장고에다 안 드실 거면 얘를 좀 덮어서 보관을 하시면 상하지 않는다는 거를 얘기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한 가지 제가 설명 더 해드릴 거는, 지금 식재료들이 다 비싼데 또 싼 게 있어요. 마트에 가시면 또 뭐가 싸냐면 여러분 이렇게 지금 저 이렇게 냉장고에다 넣어놨거든요. 왜냐면 너무 더워서 여러분 덮을 시간이 없어. <laughs> 아이고, 이거 한번 어떻게 빼질까? 아이고, 안 빼질라네. 좀 나와봐. 어쩔 수 없다. 얘가 뭐냐면 여러분 요즘 마트에 가시면 느타리 버섯이 엄청 싸요. 느타리 버섯이 한 팩에 뭐 1,000 얼마뿐이 안 해요. 근데 얘가 효능을 여러분 잘 아시죠? 느타리 버섯이 효능이 혈압에도 상당히 좋잖아요. 다른 건 잘 생각이 안 나는데 혈압이 생각이 나서 제가 느타리 버섯을 지금 이렇게 건조기에 말렸어요. 자, 그러면 이 느타리 버섯을 어떻게 말릴 것인가? 저는 솔직히 이거 느타리 버섯 왜 유튜브나 어디 보면은 이거 안 씻는 분도 있고 또 물에다가 안 담그는 분도 있는데, 저는 여러분 <laughs> 죄송한데 식초에다 담궈서 식초를 좀 넣어갖고요 10분 담궜어요. 물에다가 <laughs> 10분 담궜어요. 식초물에다가 10분을 담근 다음에 그거를 깨끗이 닦아서 채반에 물기를 뺐습니다. 채반에 물기를 조금 많이 뺀 다음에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이거를 그렇게 뺀 다음에 물기는 그냥 어느 정도 많이 빼게끔 했으니까 제가 뭐 할 필요는 없었어요. 그래갖고 그런데 짜지는 않았거든요. 짜지 않은 상태에서 건조기에서 얼마를 했냐면, 건조기에서 여러분 65도. 왜냐면 70도는 여러분 잘못하면 색깔이 좀 이상해지더라고. 그래서 이거를 65도 건조기에 65도로 해갖고 18시간을 돌렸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바삭바삭하니 여러분 너무 좋은 거야. 근데 지금 우리 지금 습도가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밖에 놓고 드시려면 어떻게 하시냐면 얘를 덮으셔야 돼. 몇 번을 덮으면 밖에 놓고 드셔도 되고요. 저는 냉장고에 여유분이 있어서 그냥 이렇게 지금 보시면, 왜냐면 이런 것들은 이런 버섯류라든지 이게 호박 같은 것들은 여러분 냄새가 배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봉지에다가 이렇게 넣어갖고 얘를 이렇게 요런 용기에다가 딱 넣어요. 이렇게 살살살살살 이렇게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렇게 넣은 다음에 여기다 이제 이거를 이제 묶죠. 살짝 묶어 갖고 묶고 이렇게 묶은 다음에 이렇게 밀봉을 해요. 이렇게 해야지만 뭐냐면 반찬 냄새나 이런 게 안 들어가요. 버섯 같은 거. 이렇게 해서 그냥 냉장고 보관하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거를 뭐냐면 이거를 만약에 실온에 보관하실 거면 더 끄셔야 한다는 거 꼭 얘기를 해드려요. 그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지금 보시면 이거 한 가지 또 이제 얘기를 하고 지나가야겠구나. 자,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왜냐면 제가 이거 보여드리려고. 자, 이렇게 보시면 이거 뭐냐면 <laughs> 여러분, 과일 껍질, 뭐 그 다음에 야채에서 나오는 양파 껍질, 그 다음에 그 계란 껍질, 그 다음에 그 채소, 야채, 뭐 그런 껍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지금 놓고서 엑기스를 만드는 거. 이건 왜 뭐에 쓰려고 하냐면 식물 영양제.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 식물 영양제를 쓸 거잖아요. 이게 지금 씨하고 나오잖아요. 단호박에서 이거 버리지 마시고 여기다 놓고서 여러분, 놓고서 이거 있잖아요. 근데 이거 저기 반찬통, 우리가 뭐라 하죠? 이거 김치통이잖아요. 이게 여러분 상하지가 않네. 그렇지만 이게 뭐냐면 가스가 찰 수 있으니까 뻥 터질 수 있으니까 한 번씩 이렇게 열어줘야 돼요. 그렇게 하니까 괜찮아요. 아이고야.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저는 그냥 얘네들이 참 좋은 거 먹네. 원당. 그냥 원당, 흰 설탕이 없어서 그냥 원당. 그냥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해놓고서는 여러분 안 상하네. <laughs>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렇게 뒤적뒤적 해줘요. 이렇게. 이렇게 뒤적뒤적 해주고, 상하지가 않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뭐 수박 껍질도 들어가고 뭐 그 바나나 껍질도 들어가고 뭐 여러 가지 들어갔어요. 그냥 이런 좀 영양제를 한번 줘보려고 그래요. 왜냐면 자연 환경들이 너무 파괴돼서 이렇게 해서 위에다가 솔솔솔솔 이렇게 또 뿌려놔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다듬으면 돼. 근데 이게 뭐냐면 이런 용기들은 여러분 공기의 유입이 조금 있어서 터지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터질 수가 있어서 가끔씩 한 번씩 이렇게 뭐냐면 열어줘야 돼. 열어주시라는 거 알려드리고요. 이렇게 버릴 게 없죠, 여러분. 그리고 식물 영양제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지금 이제 공기들이 막 오염이 돼 갖고 막 공기도 오염되고 자연 환경도 오염이 많이 돼서 일단 식물들도 지금 걱정인데, 이런 식으로 해갖고 활용을 한다면 식물도 건강해지고 좋을 것 같아서요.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저는 이제 좀 이따가 단호박 또 이제 할 건데, 아이고 힘들어요. 이거 쓰는 거 힘들긴 한데 그래도 어떻게 건강을, 아이고 야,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달려가야지. 이렇게 단호박 지금 이렇게 쌀 때 9,900원, 12,000원, 10개 이럴 때 단호박 이렇게 손질하셔서 이렇게 쪄서도 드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말리셔서 여러분들 건강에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꼭 여러분 느타리 버섯 이거 지금 싸니까 가셔서 말리셔요. 말리셔. 그래서 밥할 때도 좀 넣어서 드시고 그러셔갖고 여러분 뭐냐면 밥할 때도 괜찮고 여러분 국 끓일 때도 좋아요. 저는 그렇게 해갖고 지금 식구들 건강을 챙기고 있어요. 여러분 더운데 건강하시고요. 저는 또 내일이 아니라 오늘이네. 지금 2시 넘었어요. 3시 정도 됐을 거야. <laughs> 이러고 앉아있네. 할 일이 너무 많아갖고 여러분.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이따 찾아뵐게요.